종훈이가 뭐라 그랬죠? 학원에만 오면 입을 연다. 학원에만 오면 입을 연다. 했더니만 어? 왠지 재남쌤이 나한테 뭐라고 하는 것 같아. 안 되겠어. 재남쌤한테 보란 듯이 내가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 거야. 하면서 자신의 습관에서 벗어났죠. 사실 솔직히 얘기해서 우리 종원이가 평상시 말을 되게 많이 하면서 습관처럼 말을 하면서 괜찮은 드립 몇 번 날렸었어요. 그죠?
아우.
흥미, 아, 되게 유쾌하고 흥미로운 뭐 드립 있었어요. 그죠?
네.
근데 어느 순간 너무 기계적이 되다 보니까, 그죠? 드립이 소음이 될 때도 있었다고요. 지금 여러분 요 팔 번 도끼가 딱 그 얘기죠? 습관이라는 것이 굉장히 어때요? 좋은 점도 있지만, 그죠? 너무 자동화가 되고 아무 생각이 개입이 안 되다 보니까 나쁘게 되더라.
나한테 하지 말라.
그죠? 형목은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어디로 가요?
네. 학교로 가야죠.
아니 그걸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아침에 일어나서 어디로 가는지 아 생각이 안 날 수도 있겠다. 거의 몸이 바, 자동으로 가니까. 저는 화장실로 가거든요. 바지를 벗어요.
네?
네? 아 뭐 그 행위를 하죠. 또 이상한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양, 양치할 때 양치할 때 여러분 막 뭐 생각하면서 나는 오늘 삼 밀리그램을 뭐 짜가지고 여기다가 왼쪽으로 이십오 도의 각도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막 양치를 하는 사람 어딨냐고. 그냥 와서 세수하지. 누가 그러냐고요.
그런 거예요. 그런. 음.
자, 팔 번 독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Habit, 습관이라는 것은 무엇을 만들어낸다? The foundation, 토대. 무엇을 위한 토대? Mastery. Master란 동사의 명사형 mastery, 숙달. 뭔가를 완전하게 완전히 내가 막 자, 잘하는 거 있잖아. Mastery의 토대를 갖다가 만들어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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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크리스티안 호날두 있잖아요.
와우.
잠자는 시간 빼고 계속 훈련만 한다는 거 아니에요. 연습만 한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많은 골을 성공시키는 어떤 그런 어떤 기반이 되었겠죠. 그게 장단지 장난 아니잖아요. 그죠? In chess, 체스에서 여러분 체스 둬봤어요? 장기 같은 거 둬봤어요? 아 여러분 체스 하니까 이상한데 여기다 롤이라고 적어. 롤, 롤, 롤. 어, 롤에 있어서 it is라는 것에 밑줄. 그 다음에 중간에 only로 시작하고 after로 시작하는 뭐가 있습니까? 어디까지? Have become automatic까지 가로로 묶어보세요. 그리고 나서 대시 있네. 아, 그 유명한 only가 이끄는 after절이 it that 사이에 들어가면서 it that 강조구문을 이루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
오직 뭐한 이후에야 그 말들, 체스에는 말들이 있잖아. 뭐 나이트도 있고 퀸, 킹, 퀸도 있고 킹도 있고 그 piece들의 기본적인 움직임이 자동적이 되었다. Have become automatic. 그러고 나서야 선수는, 그 체스를 두는 사람은 can focus on the next level of the game. 그 게임의 다음 레벨에 초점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원준아, 선생님이 최근에 장기 바- 유튜브 방송 많이 보거든? 어, 장기를 되게 잘 두는 프로 구단 어떤 사람이 있는데 어떤 장기 하나 둘 때 상대방이 놓는 수도 다 예상을 하더라고. 그리고 한 스무 수, 열 몇 수까지 막 내다보면서 두더라고. 이게 봐봐. 엄청 모든 게 습관처럼 자동화가 되다 보니까, 습관이 되다 보니까, 자동화가 되다 보니까 이제 그 다음 경지로 간다는 거야. 이해됐어? 영어도 마찬가지지. 야, 모의고사 딱 피면은 듣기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페이지에 보면은 듣기 끝나고 십팔, 십구, 이십, 목적, 심경, 뭐 그 다음에 주장 있잖아. 그 다음 넘기면 이십일 번 함축 유형 있고, 이런 거 풀 때 내가 어 뭐가 있고 뭐가 있고 뭐가 있고 그 문제를 보고서야 생각나는 게 아니라 바로바로 막 몸이 만들어져 있는 거야. 막 푸는 거야. 이 문제는 내가 몇 분 걸리고 이 문제는 내가 몇 분 걸리고 이 문제 풀고 나서 어떻게 내가 대비를 해야 되고 이 전략으로 어떻게 사용하고, 이게 완전히 내 몸이 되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습관이 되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야지 너네가 일 등급을 받지. 이거야 지금. 삼 번 문장 보세요. Each chunk of information. 각각의 정보 덩어리가 있어요. 근데 이, 이 정보 덩어리가요. that부터 memorized까지 가로 묶어봐. 기억화되어 있어. memorize 되어 있어. 여러분, memorize 되어 있다는 얘기는 습관화되어 있다는 거야? 안 되어 있다는 거야? 습관화되어 있다는 얘기지. 기억화되어 있다는 얘기는. 이런 덩어리가 opens up. 동사 표시하세요. The mental space. 정신적인 공간을 열어준다는 거야. 무엇을 위한? 좀 더 노력이 많이 들어가는 사고를 위한 공간을 갖다가 열어준다. 야, 야, 봐봐. 모의고사 푸는데 봐봐. 십팔 번도 고민해. 십구 번도 고민해. 이십 번도 고민해. 그럼 빈칸 항상 고민할 수 있을까? 못해. 습관처럼 십팔, 십구, 이십 도표 안 내면 그냥, 그냥 풀어버리고 놔야지 이제 빈칸 항상처럼 많은 생각을 요구하는 문제들에 대한 어떤 공간이 열린다고. 공부라는 게 이런 거야. 내가 너네한테 맨날 얘기했잖아. 공부가 습관이 돼야 된다고. 너는 습관이 안 되어 있으니까 공부가 힘든가 보다. 이게 앉아있는 게 힘든가 보다. 내가 이런 얘기 하잖아. 지금 딱 요 얘기야 지금.
여러분, C단락 보겠습니다. This is true for anything you attempt. 여러분, 이거 장기 얘기만이 아니에요. 롤 얘기만이 아니에요. 영어 모의고사 문제 풀이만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시도하는 어떤 것이 되었건 거기에 다 들어맞는 얘기입니다. When you know the simple movement so well that you can perform them without thinking. 잘 보세요. 여러분이 단순한 동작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거야. So well that, so that. 그래서 여러분이 그 동작들을 갖다가 without thinking, 아무런 생각도 하지 않으면서 수행할 수 있어. 여러분, 생각 없이 수행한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야? 자동화됐다는 얘기지. 이미 모든 게 다 몸으로 기억화되어 있다는 얘기지, 형모야. 그러면 you are free to pay attention to more advanced details. 여러분, 단순한 게 너무나 자동적으로 되다 보니까 이제 뭐에 신경을 쓰게 되겠니? 좀 더 advanced, advanced 적어, 고급진, 좀 더 발전한, 좀 더 수준 높은 그런 디테일들에 관심을 기울이게 될 겁니다. 형모야, 안 돼, 안 돼. 조금만 참아봐. 조금만 기다려봐. In this way, 이런 식으로 형광펜, 지금까지 했던 얘기를 갖다 압축하고 있네요. habit이라는 것은 아까 뭐라고 그랬었지? 파운데이션이라고 했었죠. 파운데이션. 토대. 이게 뭘로 바꿔놨습니까? Backbone. 등뼈. 근데 뭐의 등뼈야? 아까는 mastery였죠. 이제 뭐로 바꿔놨니? Excellence로 바꿔놨네. 여러분, excellence에 형광펜 천만 개. 탁월함을 pursuit, 추구하는 거 있잖아. 탁월함, 탁월함에 대한 어떠한 추구에 대해서도 이제는 등뼈가 되었단 얘기예요. 종원아, 무슨 말인지 알겠지? 습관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아이, 습관 좋은 거지. 아이, 탁월함의 어떤 그 등뼈잖아, 등뼈. 척, 척추란 말이야. 원준아, 습관이라는 거는 사고를 요구해, 안 요구해? 자동으로 뭔가를 하게 만들잖아. 그러니까 어때? 굉장히 이제 나의 어떤 생각할 수 있는 어떤 힘이 이제는 더 고급진 대로 더 발전적인 것들이 쏟아, 쏟아질 수 있는 거 아니야. 습관이라는 건 생각을 요구하지 않으니까. 여기까지는 좋은 거지? 근데 이제 나쁜 얘기가 나오네요. However, 역, 역삼각형. 하지만 여러분, 이런 habit의 어떤 이점은 come, 오긴 오는데 뭐와 함께 온다? At a cost, 형광펜 천만 개. 어떤 비용과 함께 온다는 얘기는 나가는 돈이 있다, 없다? 나가는 돈이 있다. 대가가 있다는 얘기예요. 처음엔 잘 보세요. 습관을 이제 뭘로 바꿔놨니? Repetition이라는 명사로 바꿔놨네. 각각의 반복이, 여러분, Mastery란 단어와 excellence란 단어가 뭘로 바뀌었나요, 이제? Fluency란 단어로 바뀌어놨네. 유창함을 발전시킵니다. 스피드를 발전시킵니다. 스킬을 발전시킵니다. 여러분, fluency, speed and skill 있죠? 저기 전체 세 개를 갖다 네모칸 치시고요. 이걸 mastery, 그 다음에 아까 있었던 뭐였죠? Excellence란 단어랑 같다는 표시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나 그리고 나서 이제 습관이 뭐가 되는 거야? 자동화가 되면서 <laughs> 여러분, 자동화가 된다는 얘기는 예민해져, 둔감해져? You become less야, less, less에 연락의 동그라미. Sensitive to feedback. 돌아오는 반응에 덜 민감하게 돼. 덜 민감하게 된다는 얘기는 다시 말하면 무슨 말이야? 둔감하게 된다는 얘기지. 여러분, 일부 학교에서는요, 여기 less sensitive를 이렇게 바꿀 수도 있다. 형모야, less sensitive를 한 단어로 바꾸면 뭘까? Insensitive겠죠. 부정접두사 in. 형모야, 집중해. 안 돼. 쉬면 안 돼. 자, 여러분. 그러다 보니까 A 단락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무엇 속으로 빠지게 될지 모른다? 종훈아, mindless repetition.
그
문해, 문해. 개념 없는 그런 무지성.
무지성.
어, 그렇지. 그런 반복으로 빠지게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그것이 더 쉽게 되어버립니다. 가주어 it이고요. 뒤에 to부정사가 진짜 주어입니다. 실수가 그냥 미끄러지는 거야. 실수가 그냥 일어나는 거야. 실수가, 봐봐. 실수가 그냥 미끄러져 그냥 가버리는 거. 실수를 바로 잡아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실수가 지나치는 지게끔 그냥 놔둬버린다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When you can do it good enough, automatically. 자, 여러분, 여러분들이 되게 원하는 게 이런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무언가를 충분히 잘할, 잘할 수 있겠죠? 자동적으로? 근데 이때가 오히려 더 위험한 거야. 한번 멈춰야 돼. 내가 혹시 mindless하게 repeat하고 있는 건 아닌지. 보세요. 보세요. 지금 뭐라고 했나? You stop thinking. 여러분은 생각하는 것을 뭐, 아, 미안, 미안, 미안해. 아, 아, 미안해. 생각하는 걸 멈춘다는 얘기는 안 좋은 거예요. Stop thinking이에요, 여러분. 뭐에 대해 생각하는 걸 멈춘다? How to do it better. 어떻게 하면 그걸 더 잘할 수 있지? 이거에 대해 생각하는 걸 멈추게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봐봐. Good enough에 그냥 만족해서는 안 돼. 더 잘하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고. 알겠어?
네.
습관이 무서운 거라고 얘기하던 그런 글이었어요. 시간이.